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네, 육 단원의 첫 번째 문법인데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제 이 그림을 보면은 일 학기 내내 우리가 보면 동사에 관해서 계속 확장을 해나갔었죠. 동사의 종류, 비동사냐, 일반 동사냐, 조동사냐에 관해서 또 배웠고요. 형태, 과거형이냐, 현재형이냐 이에 관해서도 배웠었죠. 그래서 영어에서 가장 어려운 이유가 이 동사가 무궁무진하게 활용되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했었던 것 같고요. 어, 이번에는 그 동사의 활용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그 중에서도 to부정사, 동명사, 분사가 있는데 일 학년 수준에서는 to부정사랑 동명사 이 두 개만 다룰 거예요. 근데 이 두 개만 다루는 것도 사실 쉽지 않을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은 차근차근 설명을 들으면 될 테니까 어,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먼저 to부정사란 뭘까? 자, 부정사는 기본적으로 동사 원형에다가, 야, 이게 무슨 부정사입니까? to부정사죠. 그러니까 동사 원형에다 뭘 붙이겠습니까? 당연히 to를 붙이겠죠. to를 붙여서 동사가 다른 품사의 역할을 하게 하는 건데 그 품사에는 뭐가 있느냐? 세 가지가 있는데요. 명사, 형용사, 부사, 이 세 가지의 역할을 하게 하는 게 부정사라고 합니다. 그러면 왜 용어 이름을 굳이 부정사라고 지었을까? 이유가 크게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자, 명사, 형용사, 부사 여러 개의 역할을 하니까 우리가 to부정사 하나를 던져줬을 때 그게 어떤 품사냐라고 물으면 정확하게 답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니죠. 세 개나 되기 때문에 이게 어떤 품사라고 명확하게 정할 수 없죠. 그래서 부정사라고 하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동사에는 원래 어, 동사에는 시제가 들어가잖아요. 현재형이냐 과거형이냐 원형이냐 우리가 문장에서 쓸 때 항상 이걸 정해서 들어가죠. 그리고 주어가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이면 s를 붙이고 이런 동사의 변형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부정사는 현재형이든 과거형이든 그리고 주어가 무엇이든지 형태가 바뀌지 않기 때문에 그 형태를 정할 수 없어서 부정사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제가 동사 원형에 to를 붙인다 그랬으니까 만드는 방법은 당연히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겠죠. 자, 그러면 우리 이 단원의 제목이 뭡니까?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죠. 그러면 명사가 뭔지 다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명사는 사람 사물들의 이름이나 추상적인 개념과 같이 실체가 있는 것들에 대한 품사죠. 그럼 명사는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가? 제가 이거 일 학기 시작할 때부터 그렇게 강조했죠. 외워야 된다고.
명사는 문장에서 할 수 있는 것, 역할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문장에서 은는이가 라고 하는 성분이 뭐죠? 나는 잘생겼다, 너는 못생겼다. 이런 식으로 할 때 은는이가에 해당하는 성분은 주어죠. 그리고 나는 먹는다 사과를, 나는 입는다 옷을, 나는 한다 공부를 할 때 을를이라고 해석되는 이 성분은 목적어죠. 그리고 주어와 equal 관계. 제가 equal만 보면 떠올려야 하는 성분이 있다고 얘기했었죠. 자, I am a boy. 나는 소년이다. 그럼 나 equal 소년. 너는 바보다. 그럼 너 equal 바보. 이렇게 주어와 같은 의미를 지니게 되는 것을 보어라고 했죠. 그래서 명사의 기능은 주어, 목적어, 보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to부정사가 아까 무슨 역할, 무슨 품사가 된다 그랬죠? 명사, 형용사, 부사가 된다 그랬잖아요. 그럼 to부정사가 명사적 용법으로 쓰인다는 말은 일단 to부정사의 정의가 뭐였습니까? 뭐가 품사가 바뀌는 거죠? 그렇죠. 동사죠. 동사가 명사적 용법이니까 명사의 역할을 하여 문장 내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해석은 어떻게 하냐? 기본적으로 동사가 바뀌는 거라 그랬죠. 예를 들어서 play 뜻이 뭐죠? 놀다잖아, 놀다. 그럼 to play가 되면 명사적 역할이 돼야 되니까 노는 것, 뭐뭐 하는 것이 됩니다. 뜻이. 노는 것은 재밌다. 나는 좋아한다. 노는 것을. 나의 꿈은 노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어, 동사가 명사가 되려면 해석이 뭐뭐 하는 것으로 돼야 됩니다. 자, 이렇게 명사적 용법이란 글자 있죠. 여러분 프린트물에. 여기 중간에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은 하는데 명사적 용법에다가 동그라미를 쳐놓으세요. 그렇죠? 지금 듣고 있으면 여기 명사적 용법에다가 일단 동그라미를 치고 넘어갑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죠, 개념이. 어, 이 부분만 잘 기억하면 돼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란 동사가 명사의 역할을 하여 문장 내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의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뜻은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하면 된다. 쉽죠? 그러면 바로 연습 문제로 가봅시다. 연습 문제는 제가 한 세 개 정도만 풀이해 줄 거고요. 나머지 여섯 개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고 수업 시간에 제가 이 뜻을 불러주겠습니다. To tell a lie is wrong. 해석해 봅시다. To tell a lie까지 끊을 수 있죠. lie가 뭐야? 거짓말이지. tell은 말하다죠. to가 붙으면 해석이 뭐 뭐라 그랬죠? 뭐뭐 하는 것이라 그랬죠. 그러면 해석하면 거짓말을 말하는 것. 그렇죠. 말하다 거짓말, 이다 옳지 못한 이라 뜻인데 거짓말을 말하는 것 이렇게 되죠.
그리고 이다, 옳지 못한 합쳐서 옳지 못하다 라고 해석할 수 있죠. 음, 최종 뜻은 거짓말을 말하는 것은 옳지 못하다가 되는데, 자, 우리가 명사가 은이라는 접미사가 붙으면 어떤 성분이라 그랬죠? 은는이가 주어죠. 그럼 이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 주어의 역할을 하는 것이 되겠죠. 자, 해석을 적으시고 to부정사의 역할을 적으세요. 어, 거짓말을 말하는 것은 옳지 못하다. 이거 여기서 to부정사는 주어의 역할을 한다. 이 번 My hobby is to ride a bike. 나의 취미 이다. Ride a bike, 자전거 타다죠. 근데 to가 붙으면 자전거를 타는 것이라 그랬죠. 어, 나의 취미는 이다. 자전거를 타는 것. 그러면 여기서 무슨 관계가 성립됩니까? 나의 취미 equal 자전거를 타는 것이 되겠죠. 이 주어와 equal 관계가 생기는 것을 우리가 뭐라 그랬죠? 그렇죠. 보어죠, 보어. 그래서 이 문장의 뜻은 나의 취미는 자전거를 타는 것이다. 고 역할은 보어가 되겠죠, 보어. 자, 삼 번. He wants to buy this jacket. 그는 원한다. 이 재킷을 사는 것. 자, 이 문장을 해석해 보면요. 그는 원하는데 이 재킷을 사는 것, 을, 이 되겠죠. 을. 그러니까 원하는 거의 대상이 뭐야? 이 재킷을 사는 것이죠. 그래서 이 동사의 목적어라 그러죠. 우리가 을을로 해석되는 것을. 그래서 이, 이 재킷을 사는 것이 want의 목적어가 됩니다. 원하는 게 이 재킷을 사는 거잖아요. 근데 앞에 이 재킷을 이라는 을이 또 나오죠. 을을이 붙으면 목적어라 그랬는데 이 this jacket은 뭐의 목적어가 될까요? 그렇습니다. 이 재킷은 사는 거의 목적어죠. 이 재킷을 산다 이렇게 되니까 어, 이 목적어 목적어 이 to부정사 자체도 이 자체의 목적어를 가질 수 있습니다. 뒤에 동사에 따라 음, 헷갈리지 말고 알길 바라면서 그럼 이 문장의 뜻은 그는 원한다 이 재킷을 사는 것을 이고 to부정사의 역할은 목적어가 되겠다. 자, 이렇게 세 개 문장을 한번 분석해 봤으니까 여러분들이 사, 오, 육, 칠, 팔, 구도 마저 해서 수업 시간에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